둘이 마주보자 똑똑히 눈이 빨개지게 눈을 감으면 널 놓치지 않게 둘이 마주보자 똑똑히 손을 마주잡고 우린 나질 거야. 내 얘기를 해줄게. 사실 나는 겁이 나. 이렇게나 행복할 때 내일을 무서워해. 도망치려고만 해. 넌 내가 어때? 잡아줄래? 내가 무서워 울 때 행복에 겁이 나서 그러니 널 잡아줄래? 내가 그럴 때 조금 덜 도망갈게. 이기적이란 걸 알지만 계속해 날 사랑해도 돼.
둘이 마주보자 똑똑히 손 눈이 빨개지게 눈을 감아도 내가 보일 때쯤 둘이 마주보자 똑똑히 손을 마주잡고 우린 낮을 거야. 내 얘기를 해줄게. 사실 나는 겁이 나. 이렇게나 행복할 때 내일을 무서워해. 도망치려고만 해. 넌 내가 어때? 잡아줄래? 내가 무서워 울 때 행복에 겁이 나서 그러니 날 잡아줄래? 내가 그럴 때 조금 덜 도망갈게. 이기적이란 걸 알지만 계속해 널 사랑해 받아줄래? 우리가 둘이 될 때 어떤 말이라도 괜찮을 그런 마음일 때 그래 그럴 때 조금 덜 도망갈게. 작고 작은 나의 바람이야. 계속해 널 사랑해도 돼. <laughs> 확 안녕하세요. 아, 그러게 잘 시간이 됐네요. 저는 너무 지금이 거의 저녁이어서. 안녕하세요. 난 조급해서 그래. 차라리 난 잡는 술래랄게. 넌 계속 도망치기만 해. 이렇게 급한 난 술래랄게. 이대로 넌 내가 두렵다며 사랑을 꼽대. 나는 뭔지도 모른 채 계속해 널 잡아보겠단 게 사랑을 뜻해. 난 술래가 돼볼게. 부담스럽지 않게 널 잡을래. 넌 너무나 멀리로 도망가 버렸고 그렇게 난 멍청한 날에 널 잡으려다 놓쳐 난 몇 번을 또 널 잡으려 해. 뚜두뚜두뚜두 따라라라따 뚜루루루루뚜 뚜두뚜뚜두두 뚜루루루 뚜뚜루 뚜두뚜두루루루루루 따따따따라람. 화면이 나만 이렇게 어두운 건가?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많은? 우리 사랑을 나누자. 조금도 두렵지 않게 또 버겁지도 않게. 안 되는 나의 말인 걸 알지만 나의 마음을 숨길게. 부담스러워 마라. 끝도 없는 나의 마음이 자리 잡을 때 휘청거린 우리 사이에 뭐가 남게 돼. 우리 여기 널브러져 있자. 작은 소리만 나누자. 어렴풋이 희미해 있자. 작은 소리들 나누며 말들은 맘속에 낳고 응 그렇게 흐려져 있자. 넌 지금만 생각해. 예쁘게 말 안 해도 돼. 난 내 얼굴을 알아. 왜 또 나만 불안한 거야. 너는 편안한 얼굴로 사라져버릴 것 같아. 끝도 없는 나의 마음이 자리 잡을 때 헉, 정말? 5개월? 근데 <laughs> 5개월보다 훨씬 더 긴 시간 동안 못 뵌 분들도 많지. <laughs> 아, 그 꽃샘추위. 아, 그 꽃샘추위는 <laughs> 마지막 날? 아직 유리야, 오늘 우리 앨범 나서. 동원아, <laughs> 이세계 앨범 나왔어? 여러분 <laughs> 이세계 밴드의 앨범이 나왔대요. <laughs> 나 이거 방송 끝나고 바로 들어볼게. 고생했어. 제목이 뭡니까? 제목이 뭐죠? <laughs> 평양냉면 맛집은 개인마다 다르지 않을까? 응. 오, 178분 <laughs> 안녕하세요. 요즘은 별거 아니야. 나 여기 뾰루지 났어. 네, 뾰루지 싫어. 제일 최근에 노래 그거 제목을 사랑으로 정했어요. 머리숱 안 쳤고요. 제 지인들은 무슨 기분일? 별로 감흥 없을걸요? <laughs> 무릎? 무릎을 베고 누우면 나 아주 어릴 적 그랬던 것처럼 내 잔을 남겨줘요. 느른 늦은 스르르 잠이 들어도 잠시만 그대로 두어요.
사랑으로 정한 거면 자작곡이구나. 아, 그죠? 아, 자작곡인지 모르셨구나. <laughs> 동원아, 새로 나온 곡 제목이 뭐죠? 아, 무릎 가사 맨날 틀려. 프사 바꿨어요. <laughs> 경훈이 안녕? 김동열? 아,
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. 내 잔에는 내게 어리라는 바다 끝없
너무 높은데? 뭐가 있을까?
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. 내 잔에는 내게 어리는 가네 끝없이 이뤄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.
난 모르나 보다. 아, 김동열 노래. 요새 노래? 노래 안 들어요. <laughs> 요새 노래 안 들어요. 여우비? 여우비가 뭐지?
이게 아닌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해 준비할 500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흔한 말이 아니야. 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마음을 준비했단 말야.
응. <laughs> 뜨거운 감자의 또백. 여비, 여비. 가사가 뭐더라. 나는 어쩌면, 아, 그거 아직 제목을 못 정했어요. 일단 가제가 나는 어쩌면. 공연을 했었어야 돼가지고. 오늘 아기 수달 같다고요? 지금 <laughs> 누워있다가 일어나가지고 머리가 함몰됐어요. 고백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요? 고백? 아, 이거, 어머, 이거 저번에 하기로 했다가 불러봤는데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포기했던 것 같은데. 제 맘대로 부를까요?
하지만 미안해 네 얼굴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사랑했었어. 하지만 미안해 그널 듣는 해도 했었어 내 사랑을.
<laughs> 아, 이 노래는 못 부르겠어. 아, 뭐가 있을까? 카드캡터 체리요? <laughs> 유리야 사랑해. 후두도. 아, I Believe 저거 한 멜로디 한 7개 알 것 같은데?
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누구도 나를 아는 나에게 I believe 돌아가는 길에 나가네 나는 나를
10cm? 아,
새님이 내가 그렇게 불편한가요? 내가 불안한가요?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이렇게 불편하니까 내가 나쁜 거니까 아마도 그 애는 뒷모습만.
밤편지? 밤편지, 밤편지, 밤편지.
날 닿을 때 반딧불을 당신의 차 가까이 보낼게요. 사랑한다는 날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 늘 그리워 그리워 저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.
응?
자기야 자유롭게 끝내다 거두지만 자유롭게.
영훈님 노래.
나 너에게 나는 가끔씩 이를테면 계절 같은 것에 취해 나를 속이며 순간의 진심 같은 말로 사랑한다고 널 사랑한다고 나는 너를 뭐 어려운 일도 아니었잖아. 요즘 나
<laughs> 오늘 짧게 하려고 켰어요. <laughs> 하여튼 왜 방송 안 하냐고 이렇게 DM이 많이 와서 인사할 겸 켰고, 오늘 좀 곧 있으면 예, 아무튼 <laughs> 예, 개사 죄송합니다. 아무튼 예, 방송 안 킨다고 DM 보내주신 분들 켜버렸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 안녕. 아, 나야? 나야 한번 하고 끝낼까요?
나의 짝을 이룰게. 변하지 않을 나와 같아. 그 마음이 솔직해. 널 흘려보내지 않게 나의 짝이 돼줄래.
오늘 노래가 안 되는 날인가? 안 되겠어. 여러분 <laughs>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 안녕. <laughs> 끌게요. 푸사 올릴게요. 저랑 연애하고 싶다고요. 이런. <laughs> 아, 후렴만.
나는 내, 누구도 날 울리지 못해. 나는 내 마음에 소홀해. 누구와도 잘 맞고 싶어 그랬나 봐. 지금도 그렇고. 나는 내 아픈 날에 살아. 나는 내 마음의 인생. 걔 누구와도 잘 맞고 싶어서 그랬나 봐. 날 좀 안아줘.
<laughs> 안녕.